네, 안녕하세요. 럭셔리앤하우스의 김태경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네, 송파구에 위치한 소형 펜트하우스 매물입니다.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들어가셔서 바로 좌측을 보시면은 네, 신발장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네, 수납 공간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은 따로 조금 더 큰 수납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왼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요 매, 그 요 집은 이제 소형 펜트하우스인데요. 복층으로 이-, 구성되어 있고, 네, 층고가 아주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 층고는 대략적으로 육 미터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두 개 층을 터놓은 구조라서 굉장히 개방감이 있습니다. 네, 앞쪽으로는 탄천이 흐르고 있어서 굉장히 좋은 멋진 조망이 제공됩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린데요. 흐림에도 불구하고 네, 굉장히 멋진 뷰를 보여주죠. 네, 다시 거실 쪽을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높은 층고로 좋은 채광과 높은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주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주방 쪽을 보시면은 이런 형태로 대부분 다 빌트인 되어 있고요. 냉장고, 그리고 수납장, 그리고 이쪽에는 김치 냉장고, 그리고 오븐, 밑에 쪽에는 뭐 밥솥이나 이런 걸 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요.
주방 쪽에도 충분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는 네, 식기세척기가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이제 보일러실과 네, 바깥으로 비상 탈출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바로 뒤쪽을 보시면은 방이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에 위쪽에 이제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 보시면은 이쪽에서는 네, 주택지들과 롯데타워가 보이네요. 네, 낮에보다는 밤에 특히 아름다운 야경을 보실 수 있고요. 네, 굉장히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다시 주방 쪽으로 나가시면은 네, 멋진 개방감에 거실에 다시 보시, 보이고요. 이쪽 벽면 공간은 굉장히 넓고 높아서 네, 홈시어터를 구성하시든지 네, 그런 용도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시 출입구에 우측 공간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쪽에 또 수납장이 준비되어 있고요. 네, 안쪽에 화장실과 욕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 오시면은 다시 방이 하나 또 나오고요. 이쪽 방에서도 역시 탄천의 멋진 뷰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녹색이 보이죠? 네. 다시 거실을 통해서 이번에는 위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높고 개방감 있는 거실을 지나서 위층으로 올라가시면은 앞쪽으로는 이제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문이고요. 좌측을 보시면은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욕조는 없고요. 변기랑 세면대가 있고, 이쪽에 다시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 안쪽을 보시면은 마지막 세 번째 방이 나오고요. 이쪽 방에는 네, 별도의 욕조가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녁에 일을 마치시고 욕조에 앉아서 샤워하시면서 탄천의 멋진 야경을 감상하실 수 있고요. 네, 이쪽 유리는 지금 리모컨을 통해서 네, 이런 식으로 투명과 불투명이 조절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집의 백미는 사실 아까 보셨던 입구로 나가실 수 있는 옥상 정원인데요. 옥상 정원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이 문을 통해서 가시면은 펜트하우스 세대만 쓰실 수 있는 단독 정원이 있습니다. 요, 요 부분을 지나서 위로 올라가시면은 굉장히 유니크하게 꾸며진 정원이고요. 네, 사면이 다 뚫려 있어서 아주 멋있는 view가 제공됩니다. 자, 이렇게 나오시면은 이렇게 별도의 옥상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조금 있어서 조금 아쉬운데요. 이렇게 사면이 다 뚫려 있는 환상적인 view가 제공됩니다. 이 주변에 해당 건물보다 더 높은 건물이 없어서 막힘없는 view가 제공되고요. 아까처럼 집 내부에서 보셨던 탄천 view를 이렇게 바람을 맞으면서 외부에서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아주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으로 view가 제공되죠. 뒤쪽으로 오시면은 아까 방에서 보셨던 아, 저쪽으로는 헬리오시티가 보이네요.
네, 롯데타워가 보이네요. 요 야경은 아무래도 요 낮보다는, 낮보다는 밤에 더 네, 아름다운 view가 제공됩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뭐 손님을 초대하시거나 지인분들을 초대하셔서 굉장히 멋있는 바베큐 파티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이 집은 아무래도 다가족이 거주하기보다는 뭐 신혼부부라든가 일 인 가구가 거주하기 적합한 정도의 사이즈를 갖추고 있고요.
꼭 매매가 아니더라도 전세나 월세로 한 번쯤은 거주해 보실 만한 유니크한 소형 펜트하우스였습니다. 이상입니다.